로마서 2장입니다. 2장에는 이방인의 죄를 철저히 파헤친 바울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유대인의 위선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하며 모세의 율법만으로는 구원받지 못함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바울은 하나님의 심판에 적용되는 원칙을 제시하고 있죠. 첫째로 하나님은 진리대로, 둘째로 행한 대로, 셋째로 그 빛에 따라 심판하신다입니다. 1절에서 11절까지는 이방인의 죄를 파헤치는 엄한 말에 소리 없이 박수를 치는 유대인들을 향해 바울은 예리한 비판의 창끝을 돌렸습니다. 그 전에 먼저 하나님의 심판의 원칙을 언급하고 있죠. 1절에 보시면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이여 라고 나옵니다. 유대인들은 의식하기를 했지만 일반화된 표현을 쓰고 있는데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자신이 위선자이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원칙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마태복음 7장 2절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 판단하는 것은 골라내다, 증명하다, 결정하다, 판결하다의 뜻인데 이게 의심하는, 헤아리는, 구별하는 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웃에 대한 편견을 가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기 변명할 수 없습니다가 나오는데 유대인들은 율법의 조항들을 알고 스스로 그것을 지킨다고 자부했지만 율법의 정신을 구현하지 못했으므로 오히려 율법에 대해 전혀 모르는 이방인들보다 자신의 범죄에 대해 변명할 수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변명할 수 없는 이유는 5가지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가 나오는데 유대인들은 율법의 조항들을 알고 스스로 그것을 지킨다고 자부했지만 율법의 정신을 구현하지 못했으므로 오히려 율법에 대해 전혀 모르는 이방인들보다 자신의 범죄에 대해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변명할 수 없는 이유가 5가지죠. 첫째로 사람들 앞을 판단하는 그것으로 당신 자신을 정죄하기 때문이다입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우월감 때문에 도취되어 우상숭배와 부도덕을 가지고 이방인들을 예리하게 비판하고 판단했지만 그들도 똑같은 일을 함으로써 자신을 정죄하고 스스로 유죄 판결을 내리고 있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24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올바르게 심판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데 여기 진리는 하나님의 속성이며 그의 심판은 진리대로 곧 그의 속성대로 오류가 없고 공평하게 행하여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는 것이죠. 누구든지 범죄하면 심판하십니다. 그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알고 있고 잘잘못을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은 자신의 행위에 대해 더 많이 책임을 질 수 있다는 것이며 따라서 더 많은 정죄와 심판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3절에 나오는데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특별히 조상 아브라함과 율법을 가지고 있다는 그릇된 식민의식 때문에 심판을 받지 않고 능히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정말로 교만한 것이죠. 여기 피하다는 사라지다, 도망가, 안전히 숨을 곳을 찾다의 뜻인데 사도행전 19장 6절에 나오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나 범죄한 죄인이 여호와의 낯을 피해 숨을 수 있는 곳은 없다는 것입니다. 시편 139절 8절에 베드로전서 3장 12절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당신을 회개하도록 이끄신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여기 인자하심은 보다 포괄적으로 근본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대하는 것과 같은 성품을 가리키는데 하나님께서 인자를 베푸시는 것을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이지만 유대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므로 죄를 범해도 적극적으로 심판을 내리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는 교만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의 관용, 저 관용은 잠시 쉬고 자제하는 것인데 이 너그러움과 오래 참으심을 멸시함으로써 자신들이 제멋대로 행동해도 하나님께서 관용하시고 죄를 지어도 위험하지 않을 것으로 착각하였죠. 진노의 날에 당신 자신에게 내리실 진노를 스스로 쌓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 유대인들은 잘못된 서민의식과 전통적인 편견 때문에 고집스러운 마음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응하시기를 오래 참으시면 참으실수록 죄악은 더 많이 쌓이게 되고 또 진노와 형벌도 그만큼 더 쌓여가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6절에 나옵니다. 여기 쌓고 있습니다가 나오는데 은행에 재산을 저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은 인간의 죄를 저축하는 결과이기 때문에 일체 인간의 책임이며 하나님에 대한 불평이 없습니다. 진노의 날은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게 되는 날인데 곧 마지막 심판의 날인 것이지요. 그날에 하나님의 진노는 유대인들이든 이방인들이든지 공평하고 정당하게 임할 것입니다. 행위대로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원칙은 진리대로 행위대로 갚아주신다는 것인데, 이 행위를 믿음에 대한 행위, 즉 참된 믿음의 증거로서 지속적으로 선을 행하는 것이며 자력 구원적인 의미에서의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 행위는 겉으로 드러난 행위뿐만 아니라 마음의 생각까지도 포함하고 있죠. 만일 누군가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지 않는 상태에서 행하는 선행은 아무런 소양이 없으며 또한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 구원을 얻었지만 그 믿음에 따른 행위가 없으면 상급이 없다고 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자인데 많은 유혹과 시련 가운데서도 참고 하나님을 믿는 성도가 믿음을 따라 선한 일을 행하면서 생명의 내용을 부여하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가치 있고 존귀와 귀중한 존귀와 인생의 역경을 말미암아 손상되거나 사라지지 않는 불매를 추구하는 자들인 것이죠. 진노와 분노를 당하게 될 자라고 8절에 나오는데 이기적인 야심에 사로잡혀, 즉 용병이나 삯꾼처럼 이기심으로 움직이며 좌파 이익에만 몰두하는 당파심을 가지고 진리에 순종하지 않고 불의에 순종하는 자, 여기에서 진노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행위와 동작까지 포함되고 있는 노여움인데요. 여기 분노는 마음속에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같게 의미하는 것이죠. 두 단어는 하나님의 싫어하심이 확고하고 최고조에 달하였음을 나타내며 이것을 피할 방법은 없는 것입니다.
환난과 고뇌가 있게 될 자인데 이 환난은 밖에서 오며 인간의 영혼을 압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뇌는 사람을 움직일 수 없도록 구속하는 마음의 상태이고 이러한 환난과 고뇌는 악을 저지르는 자들의 영혼에 있게 될 것이다인데 여기에서 악을 저지르는 자와 선을 행하는 자는 서로 다르다 하는 것이고 여기 전자는 수행하는 것이고 후자는 단순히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혼과 영혼은 육신을 포함한 사람 전체를 의미하는 것이지요. 먼저는 유대인에게 그리고 헬라인에게가 나오는데 복음의 순서와 마찬가지로 환난과 고통도 똑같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영광과 존귀가 평화가 있을 자인데 영광과 존귀의 반대는 환난과 평화는 반대는 고통이죠. 사람은 뿌린 것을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결정적인 행동은 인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선은 선을 낳고 악은 악을 낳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문자적으로는 하나님에게는 어떠한 불공평도 없으시다는 뜻입니다. 전형적인 히브리어 표현으로서 얼굴, 즉 외모로 취한다는 뜻이지만 오히려 차별하거나 편애하다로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진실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특정한 인물이나 민족을 사랑하시거나 특별 취급을 하지 않으신다고 성경에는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12절에서 16절까지는 앞부분에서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으신다는 것입니다. 원칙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이고 여기에서는 그 행위를 심판하시는 표준의 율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을 보시면 율법 없이 죄 지은 사람들인데 이방인들에게는 율법이 없지만 양심의 율법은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있고 죄 지은 사람들인데 유대인들에게는 성문화한 모세의 율법이 있습니다. 두 폴리의 사람들이 똑같이 죄를 짓게 되면 이방인은 모세의 율법의 규례를 알지 못해서 양심의 율법이 있으므로 심판을 받아 망하고 유대인들은 율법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인데 율법에 간사가 없는 것은 체계화, 제도화된 모세의 율법이 아니라 그 내용과 기능에 대해 언급하기 때문인데요. 하나님의 심판은 본질적으로 율법이 있고 없고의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 율법을 듣는 사람이 나오는데 당시 회당에서는 안식일마다 율법, 토라가 낭독되었는데 듣는 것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죠. 율법을 듣고 아는 것만으로도 무의미하며 반드시 그 실행이 요구된다고 레위기 18장 4절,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14절의 본성으로인데 직역을 하면 자연이 자연적으로이며 저 본질이나 본질적인 것, 자연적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으로서의 인간의 본성 속에 존재하는 도덕적 성향, 본래적인 양심의 법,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과 같이 율법과 비슷한 법들을 지니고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 보여줍니다. 근데 율법의 행위는 율법의 일, 즉 역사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율법이 난 결과의 총칭이며 두 가지 의미로 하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의 윤리적으로 마땅히 해야 할 일과, 두 번째로는 인간의 스스로 힘으로 율법 규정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양심이 선언하고 있는데 여기 양심은 공통된 지식이라는 뜻으로 양심으로 공통의 사실을 안다는 것입니다. 양심을 존재론적으로 이해할 것인가 기능적으로 생각할 것인가는 매우 어려운 문제인데, 양심은 지식, 오성을 의미하며 선악을 분별하는 기능이죠. 인간의 바른 인식의 주체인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윤리적인 법을 알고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응답하는 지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율법이 됩니다. 근데 유대인들의 율법은 돌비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방인들의 율법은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 속에 존재하는 도덕적 성향은 하나님의 일반적 계시에 의해 생긴 것으로 크게 양심의 증거와 생각들의 토론에 나타나는데, 첫째, 양심은 인간의 마음속에서 자신의 행동을 살피면서 때로는 자신을 정죄하기도 하며 율법과 일치된 행동에 대해서는 스스로 선한 증거로 인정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양심은 타락한 인간에게 남아있는 도덕적 성품을 보여줍니다. 고린도후서 4장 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양심에 화인 맞는 자들은 무감각하여 계속 범죄하면서 멸망으로 나아갑니다. 이것이 갈라디아서 6장 3절, 디모데전서 4장 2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생각들이 엇갈려서 서로 고발하기도 하고 변호하기도 하면서인데, 이 생각들은 도덕적 문제에 대한 의견론과 판단입니다. 마음은 도덕적 문제가 심의되는 법정이고 여러 가지 생각이 갈등을 하면서 격렬한 토론을 벌이는 것은 그들의 마음속에 율법적인 요소가 새겨져 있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지요. 심판하시는 그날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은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숨은 일을 내 복음에 의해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라고 번역할 수 있는데, 즉 바울이 믿고 전한 복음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심판하시자는 것이지요. 여기에서 내가 전한 복음은 내가 영감으로 받아 전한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권위가 있는 것이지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예수님은 과거의 창조와 현재 섭리와 미래의 심판 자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고린도 후서 마지막 심판날에 참되신 하나님께서는 민족적 문화적 차이나 특권 외모 등에 의하지 않고 은밀한 중심을 보시고 기록된 율법의 마음에 새겨진 율법이든 참되고 공정하게 심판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그때에는 율법을 알았느냐 보다는 그것을 쫓아 살았느냐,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떤 것인가에 보다는 그 목적과 동기가 무엇이냐가 중심적으로 추궁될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